안녕하십니까. 의학박사 산부인과 전문의 30년차 박혜성입니다. 남녀 간의 여러 가지 일들이 발생하는데 돈과 섹스가 많이 연관되어 있습니다. 남자를 협박해서 3억을 뜯어내려던 애 엄마는 그 남자의 삶을 자살로 마감하게 했고, 출세를 꿈꾸었던 남자의 비서는 그를 불륜 스캔들로 감옥에 집어넣었고, 재벌 남자와 결혼해서 팔자를 고치려고 했던 여자는 여러 남자를 동시에 만나는 것이 비디오에 찍혀서 판사 앞에서 이혼을 선고받았습니다. 반대로 얘기해 보겠습니다. 유부남 남자가 사랑이라고 생각했던 내연녀가 애 엄마랑 짜고 그에게 3억을 뜯어냈고, 그녀는 돈만 뜯어내려고 했는데 그가 죽을 줄은 몰랐다고 생각했겠죠. 자신을 예뻐해주던 상관이 다른 여자에게 관심을 갖자 그에게 복수하기 위해서 그를 부셔버릴 생각을 했는데 그가 감옥에 가게 될 것이라는 생각까지는 못했겠죠. 자기에게 관심을 보이지 않는 남자가 출세를 하니까 그에게 물귀신 작전을 써서 그를 끌어내리려고 했는데 결국 그녀의 신분이 만천하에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이 세상의 많은 사건에는 치정관계에 얽힌 남녀가 나옵니다. 공통점은 여자가 남자의 인생을 파멸로 이끌거나 혹은 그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가 가질 수 없다면 부셔버리고 사랑 없이 지내면서 이용만 합니다. 단지 한 여자를 만났을 뿐인데, 단지 한 남자를 만났을 뿐인데 죽음, 불명예스러운 일에 얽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에 얽히면 오랫동안 행복할 수 있을까요? 한 사람에게 피눈물을 흘리게 하면 다른 사람은 행복할까요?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예전에는 벌받을 짓을 해도 그 사람은 벌을 받지 않고 자손들이 벌을 받는다고 했는데 지금은 100세 시대여서 본인이 살아서 벌을 받는다고 합니다. 남녀 간의 사랑은 그것만으로도 소중한 기억입니다. 절대로 돈으로 살 수 없는 아름다운 시간입니다. 그 소중한 기억과 시간을 다른 것으로 바꾸지 않았으면 합니다. 사람을 속이면 무언가 얻을 것 같겠지만 결과는 불행 혹은 감옥행이 됩니다. 또한 이런 일로 복수를 하면 속은 시원하겠지만 결과는 파멸입니다. 이 세상에 돈과 섹스는 너무나 중요한 도구입니다. 하지만 이 도구를 사람을 살리는 데 사용해야지 사람을 죽이는 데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도덕의 문제가 아니라 인과응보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일로 한 사람의 인생을 몽땅 파괴할 수도 있기 때문에 섹스는 정말로 위험한 도구이고 살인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돈과 섹스, 이 두 가지를 잘 활용하면 신분 상승도 할 수 있고 상대방을 멋지게 만들 수도 있고 자신과 파트너가 정말로 행복하게 살 수 있는데 이 두 가지를 나쁜 용도로 사용하면 사람을 다치게 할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고 자신을 파멸로 이끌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 도구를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You can do it. 여러분 구독 박아주세요.